다는 뜻이에요.
일단 볼게요.
네.
자, 737번부터 볼게. 질문 나온 거.
네.
네. 지금 보면은 XY 순서쌍 M, N, E 연립방정식 고 친구들의 해라고 했죠?
네.
그러면은 그 위에 거 가지고 해 구했어? 일단?
네.
해 구해야 돼? 같이 구해줘야 돼?
이거 다 봐야 돼요?
MN은 구해야지, MN은.
M는 못 봤어요.
MN은 왜 못 구해? 지금 737 그러면은
네.
위에다가 몇을 곱해야 돼?
737 이거 맞아요, 근데?
36이요.
이거요. 아니, 아니에요.
36?
네.
네, 36 곱하면은 3x 플러스 4y가 뭐다?
4y가 36.
근데
그렇지. 그 다음에 밑에는요? 몇 곱해?
100이요.
100. 그러면은 50x죠? 아,
737
Y요.
50y?
선생님 근데 737 처음에 이거였었는데 아니에요?
아니, 저기요.
예?
제가 설명하고 있을 때는 오디오 중첩되지 않게 얘기했지?
예, 근데 딱 이게 나와서 그런데.
네.
그냥 봐! 시작했으면은. 그냥 기다려.
다 봐요?
자꾸 나 자꾸 끊지 말고. 아, 진짜. 737 볼게요. 737번. 자, 보면은 여기에서 100 곱했으니까 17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100으로 가야 되는 거지. 혹시 4로 했어? 근데 왜 안 나오지? 이렇게 하면 되죠. 5로 일단 간단히 정리부터 해볼게. 5로 나누면은 10y는 뭐야?
네.
35x. 또 될 것 같은데? 아, 10으로 해도 아, 25. 25로 했으면 됐네. 그러면 뭐야? 5로 또 나누면은 2y는 10x 마이너스 16이야?
네.
간단히 해놓고 하세요. 이렇게.
네.
그러면은 대입하면 되겠네. 4y가 뭐야? 14x 마이너스 32잖아요.
네.
얘를 갖다가 요 자리에 집어넣을 수 있겠지. 그럼 몇 x야 더하면?
그러면 17x.
7x 마이너스, 아, 17x구나.
17.
17x 마이너스 32가 36이니까 17x는 몇이다?
78.
68.
68.
X가 몇이야?
4. 4.
4. 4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요.
네.
Y는 몇이야 그러면은?
6이요.
56 빼기 32네요. 그러면은 24야?
네.
4y가 24 되는 거니까 6 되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M하고 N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일단은.
네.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풀이가 만약에 안 된다.
자꾸 풀이 때문에 안 된다 라는 친구들은 지금 요런 상태로 해가지고 되게 숫자를 부피를 크게 만들어서 계산을 하는 건 아닌지를 확인해 봐야 돼, 일단.
음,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당연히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계산할 때. 그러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계산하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네.
자, 어쨌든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M, N 대입하면 되겠지. 대입하면 어떻게 돼? M이니까 뭐야? 4x야?
네.
그 다음에 6y죠?
네.
이게 5. 그 다음에 n 넣어주면 6x?
네.
그 다음에 플러스 4y가 14. 연립하면 되는데? 12로 통일시키면 되겠지, 계수를. Y 여기다 2 곱할게. 그럼 몇이야?
3x는
이거 맞죠?
네.
네.
세 개 다 곱하는 거 잊지 마시고 3, 3, 3 다 곱하면 되지?
네.
이렇게 되잖아요. 연립하니까 이 둘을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해야 돼, 빼야 돼?
저는
더해야 돼요.
더하면은
26x는 2. 26x는
x가 2, y는 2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2. 2.
네.
네.
16. 그러면은 마이너스 6이네. 그럼 y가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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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답이 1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음에 741번 볼게요.
1번.
보시면은 자, A는 B는 C다라고 했을 때 둘, 둘, 둘씩 묶어가지고 연립하는 거 알죠?
네.
근데 일단은 지금 숫자를 간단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하겠지. 계수가 지금 다 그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네.
일단 근데 지금 무작정 그 세 개를 다 한 번에 통일시키려고 하지 말고 둘씩 둘씩 끊어서 하는 것도 괜찮겠지. 왜냐면은 지금 앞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첫 번째, 세 번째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음.
0.3x 마이너스 0.2y가 1.2다. 이렇게 첫 번째, 세 번째 거 끊어주면 양쪽에 10만 곱해도 되지? 최대한 숫자를 간단하게 하는 방향으로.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두 번째, 세 번째 거 해줘도 괜찮겠죠? 두 번째, 세 번째 거.
네.
그러면 뭐야? 8분의 3x 플러스 4분의 1y가 1.2다. 이렇게. 이렇게 연립하면 좀 더 낫겠죠? 그럼 불러봐요. 뭐야? 10 곱하니까
3x 마이너스 2y는 12요.
여기는 8 곱해볼게. 아니, 20, 아니, 80, 40, 40.
네.
40, 40 곱하면은 15x 플러스 10y죠?
네.
40 곱했어.
48.
48이지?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위에다가 몇 배 해줘?
위에다 5배요.
5배. 괜찮아 지금?
네.
다 괜찮은 거지? 5배 해주면 뭐야?
15x 마이너스
15x 마이너스
X가 아니네.
10y는 60.
60. 이 둘 어떻게 해주면 돼? 이 둘을?
더해요.
부호가 다르니까
빼요.
아, 빼.
빼요.
네, 더해요.
더해야지.
응?
부호가 다르잖아.
그치?
아, 저 X 봤어요.
아, 이거. 이거. 하면은 뭐야? 30x?
30x는 8.
108이야? 그럼 x 분수 나오겠네요.
분수.
네.
네.
그럼 뭐야? 4로 나누니까 뭐야?
3분.
10분의 10분의 36인가?
X 18.
이렇게 되죠?
네.
10분의 36이고 5분의 18 맞고요.
5분의 18이요.
이렇게 분수 나오고요. 다음 y 대입하면은 뭐야?
Y는
여기다 넣는 게 낫겠다. 5분의니까.
네.
그럼 5분의니까 그러면은 3 곱해서 54야?
56, 54, 50.
54 마이너스 10y가 60이죠.
네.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4, 6인가? 그럼
네.
아니, 그냥 6이에요.
10분의 6이네. 어?
그냥 6이에요.
아, 그냥 6? 아, 그럼 그냥 6이니까 마이너스지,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0분의 6 되는 거 맞죠?
마이너스 10분의 6, 마이너스 3분의 아, 5분의 4.
맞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5분의 3. 그 다음에 얘를 만족시킨 다음에 그 밑에 나오는 거 5x-10y는 k를 만족시킨다 했으니까 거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
네. 네.
뭐하고 뭐를? 5분의 18, 마이너스 5분의 3을 어디에다가 5x-10y는 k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5분의 18.
이렇게. 됐어?
네.
네.
마무리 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747. 아, 안 되겠다. 주식이지.
쌤 필사 안 해요?
아! 맞다.
저는
C단계는
아니, 방금 건 괜찮잖아. 이건 괜찮지, 그래도. 계산하는 거니까. 요건 찍을게. 아, 맞다.
근데
이거 녹화를 했으니까 캡처하면 되겠구나.
그러네.
와, 씨, 깜짝아. 아, 소름 돋았어. <laughs> 아, 씨.
저 필사.
아, 촬영 중이었지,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다 했어.
C단계 근데 어떻게 해요? 다 못 풀어요.
일단 하는 만큼. 아니면 1차 함수를 숙제를 낼까? 차라리 오늘?
네.
네.
1차 함수는 풀만하지?
네.
네.
네. 근데 어딘데요, 거기가?
1차 함수 먼저 숙제 낼게, 그러면. 예?
거기가 어디예요?
여기 147조 여기 함수 나오는 거 있잖아.
네. 아, 근데 선생님, 근데 그 뭐야.
많이 건너편.
C단계 6문제만 하기로 했으니까 함수도 6문제예요.
아니다, 그냥 선생님 다음에 1차 함수를 내주시면 안 돼요?
그 여섯 문제 다음에
왜?
왜냐하면 그때부터 그거 시작해야 하니까.
뭘 시작해?
그거 동기부여.
이게 뭐야?
그러니까 그냥 오늘 빡세게 내주시고 다음에 1차 함수를.
안 돼. 난 동기부 안 할 거니까 상관없어.
아, C단계 여기서 할 거야, 웬만하면. 근데 지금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하, 어떡해.
1차 함수 할 수 있어, 근데?
네.
해도 되나?
1차 함수 아니요, 아니요.
네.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아니, 다음에요.
이제 함수 이게 뭐지?
해요.
다음에요.
뭐를?
제발 해요.
동기부여 해야 해서 다음에.
해요.
아니, 왜냐면은 C단계에다가 그 C단계 지금 아직 안 했잖아, 한솔이.
네.
시단계
그거랑 오늘 C단계 할 수 있겠어? 그러면 감당이 안 될 텐데.
네, 안 되죠.
그니까. 1차원씩 하는 게 낫지.
아니요, 그냥 차라리 오늘 빡세게 나갈래요.
아니, 그 C단계 어려워요.
동기부여.
그냥 그거 내주세요.
아니, 그냥 C단계.
함수를 나갈게, 함수를.
알았어.
아, 안 돼요. 선생님 그냥 C단계 할래요.
아, C단계 여기서 한다니까? 여기서 웬만하면 하려고 했다니까?
그래요?
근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못 하는 거야.
왜 바쁘지 여기?
됐어? 뭐 하려고 그랬지, 근데?
네.
747번.
선생님 그냥 숙제로 다 해오면 안 될까요?
140만 아니고.
뭘요?
그 C단계랑 다.
너 할 수 있겠어?
음, 해보, 네.
한솔아, 이번 주만 우리가 학원 다닐 거 아니잖아. <laughs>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가 있고, 그리고 다음 주에 마무리가 안 되면 토요일 클리닝을 또 해야 된다.
응.
이런 생각들을 해보면, 그냥 이게 나아.
어.
오늘 지금 C단계를 안 했기 때문에, 그거 때문에, 한솔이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부담스럽잖아, 막 C단계 너무 많으면은.
근데 차라리 C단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동기부여.
C단계를 하면은 거의 별이 더 많을 거라서 웬만하면 학원에서 할 거야. 나 C단계 웬만하면 안 낼 거야.
네.
자, 747번 볼게요. 자, 여기서 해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y는 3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지금 747번에 일단 대입부터 해봐야 되겠지? 대입을 하고 여기서 써주세요.
네.
치환. 마이너스도 같이 봐야 돼. 치환 이용. 치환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값을 갖다가 잠깐 다른 애로 잠깐 바꿔놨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야.
네.
그러니까 뭐 약간 어디 뭐 해리포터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어디 이렇게 지나가고 싶은데 못 지나갈 때 이렇게 투명망토 쓰고 갔다가 다시 나오잖아. 본인이 뿅 나오잖아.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 내가 잠깐 사라졌다가 나중에 뿅 나오는 거. 그래서 지금 x하고 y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뭐야? a분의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 맞지?
A분의 마이너스.
응.
네.
그 다음에 b와 3분의 b분의
3분의
2분의 3.
3 이렇게 되죠?
B분의 4.
그래서 이 둘을 더한 게 a분의 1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밑에는요?
네.
b분의 마이너스 4야?
저는 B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a분의 3 마이너스 ab분의 11 이렇게 돼 있어요.
A분의 4. 마이너스 A, B분의 11. 11.
이거 둘 곱했네 또 그 와중에.
못해요.
아, 이건 치환이 아니라 그냥 AB를 곱해야 되겠네. 이거는 치환인 줄 알았는데, 치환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a분의 1, 그 분모에 있으면은 우리가 계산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네.
그지? 그래서 a분의 1을 잠깐 다른 뭐 x라든지 이런 식으로 다른 문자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해놓고 하는 방법이 치환이거든? 그러니까 바꿔놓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 마이너스 4x로 바꿀 수 있겠지. 그렇게 되면.
아.
맞아? 또 b분의 1을 뭐 y라고 한다면 3은 y로 바꿀 수 있겠지.
Y, Y, 아.
네.
그거는 뭐 x. 이렇게 하면 내가 구할 수는 있잖아. 그래서 뭐 x 값이 이렇게 연립을 했을 때 x 값이 2가 나왔다.
네.
그럼 a는 뭐야?
A가 2분의 1.
2분의 1. 그게 치환이거든? 근데 만약에 이게 다 a, b, a 뭐 이렇게 됐으면은 이게 난데 결국에는 마지막에 또 x, y가 되잖아.
네.
이렇게 돼버리면 마지막에.
네.
그죠? 그러니까 차라리 얘는 이 a, b를 없애기 위해서 위아래에다가 동시에 몇을 곱한다?
A, B.
양변에 a, b를 곱하는 게 낫겠네요.
음.
생각을 해봐. a, b를 곱하면 여기는 다 정리가 되지 이제. 뭐 a, b, b 이렇게 남을 거고 곱하면 여기는 없어지겠지?
네.
여기도 b, a 이렇게 남겠지? 그러면 계산이 가능하잖아요.
음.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돼.
네.
메모해놓고 해보세요. 이거는 치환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걸로. 747, 그다음에 768.
그러면은 음.
768 보자.
7, 6.
무수히 많을 때 나왔죠? 자, 그러니까 뭐냐, 미지수 한 개짜리 있지.
네.
미지수 한 개짜리도 봐봐. 0 곱하기 x가 0이래. 예를 들어서
네.
이거 미지수 몇 개야? x가 몇 개야? x 해. 한 개야?
아, 아니요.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많죠? 예?
네.
집중.
네.
그리고 0 곱하기 x가 0이 아니야. 이거는 x 해가
상관없어요.
없어. 근데 x 앞에 있는 계수가 a, 뭐 예를 들어서 뭐 b야. B는 0이 아닌 애야. 어떤? 자연수, 뭐 정수야, 뭐 유리수야. 하여튼 0이 아닌 어떤 수야. 이렇게 나왔다 쳐볼게. 0이든 0이 아니든 그건 상관없는데 하여튼 간에 0이라고 쳐볼게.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 봐야 돼? x 몇 개다?
X가
0이 아니야. x의 계수가 0이 아니야.
아니요.
그러면 x 몇 개?
해가 무수히 많다.
이것도?
무수히 많다.
봐봐. 이거 특별한 해잖아, 이거. 특수한 해.
네.
특수한 해라는 거는 정상적인 해가 아니지, 일단은.
아, 아,
정상적인 방정식이라면은 x값, y값이 한 개씩 나오는 게 정상이잖아. 연립방정식을 하더라도.
네.
근데 이렇게 나오면 비정상이란 말이야. 자, 정상적인 방정식이라면은 x, y 앞에 있는 계수가 0이 되면 돼?
네. 아니요.
0 되면 안 되지.
네.
네.
근데 얘는 비정상이라서 x의 계수를 0으로 맞춰놓고 시작을 한 거야. 0으로 맞춰놨으면 얘는 무조건 0인 건데 그 값이 0이면 여기에 뭘 넣어도 0이 될 거니까 무수히 많은 거고, 그게 0이 아니면 뭘 넣어도 이 둘이 같아질 수는 절대 없잖아.
아, 네.
예를 들어서 이게 3이래.
네.
이렇게 됐어. 0 아니지? 이건 0인데 무조건 뭘 넣어도 얘는 3이야. 같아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해가 없는 거고, 얘는 0이 아니지.
네. 네. 네.
그럼 정상적인 해인 거야 이거는.
아, X는 0.
몇 개? 그냥 한 개 나온다 이거지. 한 개. 그쵸?
아, 네.
x 0이죠. x는 0. x는 0이라는 어떤 해를 갖는 거지. 그러니까 0이 해야.
네.
그냥 이거는 여기서는 0 하나.
아,
됐어?
네.
포인트는 뭐다? x 앞에 있는 계수를 0으로 맞춰주면 무수히 많이 나오거나 해가 없거나 둘 중에 하나다가 포인트야.
네.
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계수가 0이 아니라면 무조건 해는 한 개 나온다. 이렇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자, 그래서 아, 녹화했지? 자, 그래서 자, 볼게. 지금 보면은 자, 이런 문제 있죠? 이런 768번 같은 문제 있지?
음,
응.
해가 무수히 많냐 없냐 뭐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야.
네.
네.
그쵸? 이럴 때는 숫자로 나온 부분 있지? 기준으로 똑같게 통일시키기부터 해주셔야 돼요. 지금 세 가지가 있지? x의 계수가 있고 y 계수가 있고 상수항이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문제를 보세요. 문제를. 맞아?
음,
x의 계수가 지금 둘 다 보면은 숫자야?
아니요.
그 문자잖아. 근데 그 문자를 통일시킬 수가 있어?
네.
아니요.
통일 못 시키지.
네.
네.
Y 계수도 지금 보면 둘 다 뭐야?
Y 계수?
둘 다 문자죠?
아, 네. 네? 아니요.
왜? 아니야?
2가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y의 계수가 2야? 그러면?
아니요.
y 계수는 정확히 뭐야?
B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아니고? 그렇지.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계수잖아요.
네.
2가 아니야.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계수야. 그럼 그것도 문자인 거죠, 어쨌든.
음, 네.
다항식도 문자예요.
네.
어? 그 둘을 어떻게 맞출 거야? 마이너스 b 플러스 2하고 그 밑에 있는 5a 플러스 7하고 y 계수를 어떻게 맞출 거야?
못 맞추.
맞지?
네.
네.
뭐 맞출 수는 있겠지. 엄청 복잡하겠죠?
네.
그 의미가 없어.
네.
는 기준으로 해서 우변 보면은 지금 위가 숫자 4죠, 상수항.
네.
밑에는 8이지.
네.
네.
숫자로 둘 다 나온 거 있잖아.
네.
이게 x 계수든 y 계수든 상수항이든 간에 숫자 나온 부분이 있죠.
네. 네.
그 부분은 일단 통일시켜야 돼.
네.
됐어?
네.
네.
왜냐면 지금 거기에서 무수히 많다고 했잖아.
네.
무수히 많다는 거면 아까 말한 것처럼 0 곱하기 x, 이거 연방이니까 0 곱하기 y, 응? 이게 0이거나 또는 뭐 0 곱하기 x, 0 곱하기 y가 0이 아니다 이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는 거니까.
네. 네.
얘는 무수히죠?
네.
얘는 셀 없는 거고.
네.
알지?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위해서는 어쨌든 0이 포인트잖아. 0으로 하는 게.
네. 네.
그래서 맞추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야? 윗줄에다가 2 곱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일단?
네.
그러면 뭐야? 2가 열고 2a 마이너스 1x 2가 열고 가 8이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연립 됐어.
네.
그러면 이 둘 어떻게 해줘야 돼?
둘을 빼요.
빼야 되는 거죠?
네.
빼면은 x 계수끼리 빼봐. 그럼 뭐야?
2, 2 가로 열고 2, 2.
지금 뭐야?
아, 에서 네.
4a-2에서 빼는 거잖아. 이거 마이너스 분배해야 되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
이렇게 한 번에 쓸게 그냥.
네.
그다음 여기도 요거는 그냥 써야 되는 거지?
네.
분배해서 씁시다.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2B
요게 들어가야 플러스 되는 거지?
2, 2, 2BY.
요렇게 2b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계수만.
아, 계속.
여기 마이너스 분배해야 되는 거지? 이거 빼는 거니까.
네.
네.
그럼 뭐야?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7 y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마이너스. 네.
그게 뭐다?
8. 아, 0.
0이다. 여기까지 됐지?
네.
네.
그럼 무수히 많았으면 좋겠다며, 이 문제에서.
네.
똑같아요.
제가 0이에요.
그럼 뭐야? 0x 플러스 0y가 뭐가 되면 돼?
0.
0.
0이 되면 돼. 0 맞춰놨잖아 이제.
네.
그럼 누구랑 누구만? 얘랑
얘랑 저거
제만.
얘만 뭐가 되면 된다?
0.
0이 되면 되는 거예요. 0이 되면 되는 거야. 특수하네.
예.
그러니까 이거 연립하면 되겠지 또 이제.
네.
맞죠? 뭐야? 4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5 넘어가니까 5.
네.
괜찮지?
예.
네.
이것도 마이너스 5a부터 쓸게요. 마이너스 5a 플러스 2b가 만 11이고 넘어가니까 11.
2B.
요거 연립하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AB 구하시는 겁니다.
네.
포인트는 요 부분이다. 요 부분. 숫자로 나온 부분을 기준으로 통일시킨다. 이거야.
예.
네.
가야 하는데
뭐를? 아직 15분이야. 아직. 깜짝.
곧 가야.
아 진짜. 773 하고 끝낼게요. 아 숫자 먼저 적어 그러면은.
예.
저는 103, 104,
참고는
아.
103, 104쪽
네.
하고 플러스 오답도 해줘야 돼. 남은 거.
그러네.
그리고 뭐야, 쌤 지금 해야 되는 게 우리 숙제가 100 뭐라고?
잠시만.
114요.
114까지였어?
아니, 114부터 121이요.
아, 114. 114에서 아니야, 쌤 하지 말고, 아, C단계 하지 말고. 아, 한 페이지만 할래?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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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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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이고.
아니, 한 페이지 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나중에 근데 월요일에 할 거예요.
해봐, 해봐. 아니, 121쪽까지 해봐, 121.
어, 그럼 해요. 해요, 해요.
여기까지 해, 그냥.
네?
안 돼요.
많아요. 아, 아니요, 적어요.
아니,
아니, 적진 않아요.
C단계 한 장만 할게, 한 장만.
적진 않지만 뭐.
114, 10.
요렇게 할게, 요렇게.
3장 반이에요, 3장. 아니, 4장이에요, 4장.
근데 쌤이 있으니까 좀 고민을 해보세요. 여기, 이렇게 하자. 그리고 한 장 하고 끝내자.
선생님 너무 많아요.
아니요, 3장 반이에요. 아니, 4장이에요.
아니야, 난 동기부여 그거 해야 해서. 선생님 아이디도 해야죠.
네.
생각.
와. 근데 그러면은 저는 114부터 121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죠?
네.
10이랑 마이너스 6이다. 한 해가.
음,
이건 나중에 생각해보자. 일단.
네.
자, 여기에서 지금 10, 마이너스 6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 이 얘기죠, 일단은.
네.
그리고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네.
그럼 요거 참고했을 때 뭐라고?
네.
숫자 나온 부분 기준으로 통일시키라고 했지.
네.
그쵸? 그럼 여기서 숫자 나온 부분이 뭐야? 얘밖에 없는 거 보여?
네.
이거 문자. 여기 문자 섞여 있잖아.
네.
그럼 뭐야? 밑에다가 5배 하면 끝나는 거지, 일단은.
네.
그럼 뭐야?
5, 5AX 마이너스 5Y는 5B.
5ax 마이너스 5y가 5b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 둘 어떻게 하면 되는겨?
그, 뭐죠?
얘랑 얘 어떻게 하면 돼? 둘의 부호가 다르니까.
더해요.
더하는 게요?
네.
더해봐. 그럼 뭐야?
2, 2x, 2 더하기 5A 마이너스 5x.
2 더하기 5ax 이렇게 묶을 수 있지?
네.
또 여기도 이건 없어졌지?
네.
얘가 뭐다? 10 플러스 5b다 이거야.
10, 2, 네.
됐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거잖아. 이제 해가 없다며.
네.
그러면은 요거 먼저 만들고 얘는 0이 되면 안 되는 거지.
네. 어,
그죠? 그러니까 뭐야? 얘가 뭐가 0이 돼야 돼.
0.
그럼 A는 이미 나왔네.
네.
그죠?
그리고 0, A가 나온 상태에서 대입을 해주면 B도 나오겠죠. 요거 둘 대입하면.
네. 네.
일단. 그리고 얘는 뭐가 아니다? 0이 아닌 거야.
네.
그래서 요거 나온 A를 대입을 해가지고 요것도 대입해서 나온 그 B가 여기다 대입했을 때 0이 안 나오는지를 확인하면 되겠지.
네. 네.
그렇게 하는 문제예요.
아,
요거는 오늘 이거 있잖아. 사진 한 거.
네.
사진 요거 필사하는 거 있잖아. 이거는 찍어서 어머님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집에서 프린트 해가지고 봐.
네.
파일로 해서 보낼게.
네.
사진 만들어서.
네.
여기까지 합시다.
선생님, 아이디를 정했습니다.
맞아요.
어.